어, 진짜.
V 좀 그만 눌러.
스페이스 누르면서 물론 V 누른 거거든. 어, 멋있다, 근데.
스페이스바에 V 왜?
오!
오, 용감해.
스페이스 누르다 잘못 이렇게 누른 거지.
안 누를 수가 없어.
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재밌트진입니다.
우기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인데 저희 형이 내일 뭐지 합숙하러 중학교에 합숙하러 가서 오늘 일 대일을 그냥 해보겠습니다. 찾아오기 받겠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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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늘부터는 찾아오기 받, 받고 이렇게 네임을 남기시면 저희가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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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일 대일이에요.
여덟 시간 하면 이거 무제한 준대. 이거 해보고 싶다. 광장 가야지. 어, 맞다. 눈소금님이
눈소금 여기 지금 보고 있던 사람이야.
음, 광창, 광광창.
아, 럭시라비.
아, 어떤 분이 저희 신준영에게 럭탑님이 저희 신준영에게 럭셔리비 선물해주셨습니다.
아, 저
감사합니다. 받을까 거절할까?
감사합니다.
<laughs>
받아. 녹았어. 이 사람 남자면 게이 아니야? 딱 딱 하면?
조용히
럭시라비 있어.
했을까? <laughs>
쓰라고. 근데 왜 의상 너가 저걸로, 저걸로 있냐?
음, 형, 나 우선 지금 내 판이잖아.
근데 내 아이디잖아.
무슨, 그럼 형부터 할래?
아니?
다이아다.
눈소금 심심해서 사, 사야 되는데 받아줬대.
<laughs> 시작한, 응.
텔루, 텔루루님이 만렙 찍었대.
음.
만렙 이백 렙인가? 내 말 안 들리냐? 안 들리냐고.
탁구장. 들려, 왜?
대답을 안 해.
<laughs> 만렙 이백 렙이죠? 파워팩은? 난 지금 이거 껴야지. 형 이거 바꿔.
응.
<laughs> 아, 봐봐요, 어떡한데.
예빼. 저거 내가 뽑은 거야.
거짓말하고 있네. 두 시간인데?
그러니까 두 시간 뽑은 거라고. 세 시간 뽑았어, 세 시간.
<laughs> 기다려봐. 자, 자. 이거 껴야 돼. 아니야, 기다려. 형, 형, 알바트로스 백삼 타도 돼?
응?
형, 저. 아니, 복가 선물함?
빨리 안 보이냐 위에?
됐어.
여기 있다. 감사합니다, 민혁파이터님. 준비, 액세서리. 껴야 돼. 됐다. 됐지?
음.
준비 모든 게 끝났다. 아마! 히히히히히히히. 어, 탁구장 있다. 잠깐만.
에휴, 보이스 차장 V, V 여기 나오네, 이제 이게.
어. 맞아, 오케이, 오케이. 죄송. 남자라면 메타전 한다. <laughs> 거의. 어, 진짜.
이 좀 그만 눌러.
스페이스 누르면서 물론 V 누른 거거든. 어, 멋있다, 근데.
에스와이 V 왜 오, 뭐, 뭐가 왜, 잘못 누를 수가 없어.
오! 스페이스 누르다 잘못 이렇게 누른 거지. 있어.
리볼버가 더 좋대.
응?
리볼버가 더 좋대.
음. 어, 멋지다. 나 막, 나 이거.
만렙이 이백 렙이에요, 이백 렙. 헬로님 갑자기 선수하지 마. 오해한 것 같아.
왜?
말,
왜 슬프지 마야? <laughs> 백일 렙?
이백 렙이 아니라, 이백 렙을 올랐대. 이백 렙 아니야, 근데 이백, 이백 렙 아니야?
이백 렙일걸?
이백 레벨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안 바뀌지?
우와, 너무 잘해.
이 사람 리볼버 쓰네.
응.
왜 이렇게 더러운 말을 많이 해. 부모님 아무도 인기? 살아날까?
응. 그리고,
더러, 더러운 말을.
제가, 이 사람도?
아니, 또, 또
아, 지금, 아! 나는, 음. 아니야, 하지 말게.
아무도 못 말려 지금 같이 중입니다. 아무도 못 말려? 아무도 못 말려? 네, 좀 이따 초대할게요.
뭐야, 여기서 쓸어 나오네?
이분은 원숭이, 원숭이 이상 지금.
오. 응?
뭐, 팡, 팡 한 번 이제 나오네.
응. 버블 한 번 더 나와.
아, 네, 바뀌었네. 완전. 창 없었는데 나오네.
남자.
좀 이따가 초대해드릴게요. 이, 이분 다 끝나면. 그리고 문상 저희는 일 대 영 그거 하는 거는 이제 끝났어요.
원숭이 현상이 뭐지?
백팔십이, 백오십이. 저희가 쓰고 싶은 걸 쓰는 거죠.
나 원숭이에서 껴봐야지. 오케이, 나야다. 나야다.
못한다는 사람 사람.
응? 예수님 리볼버 쓰지 않으셨는데 왜 무슨 상관이죠? 전 리볼버 문제가 있어서. 난 리볼버 문제가 있어서. 리볼버 쓰기 싫어.
리볼버, 리볼버보다 우리가 좋은 것도 있지 않아?
캡틴 스컬? 언제 봐도 다 보여? 다 보여요. 이건 좋다.
형님, 뭐, 응.
응?
뭐, 뭐.
아, 아. 일로 가야지.
이 사람이 하려 했는데 컴퓨터 누가 사고, 유명하고 있대.
음, 음.
여기 소금 있다.
빠샤!
에이. 나한테 제발 쓰나, 나, 나, 내가 스나자 할까?
기다려봐, 기다려봐. 주방, 아니 이거. 차단.